여러분 안녕! 아르미 공작소의 아르미 박사입니다. 오늘은 배경부터 산뜻하고 화사하고 봄 느낌이 엄청 나는 것 같지 않나요? 그래서 오늘은 짜잔! 봄이랑 완전 잘 어울리는 페이퍼돌을 만들어봤어요. 과연 어떤 페이퍼돌일지 열어볼까요? 오! 배경이랑 진짜 잘 어울리는 로고가 나왔어요. 너무 귀엽죠? 벌써 마음에 드는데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의 페이퍼돌은 바로 데이지 코디 인형입니다. 상큼한 봄에 잘 어울리는 데이지 페이퍼돌. 얼른 같이 뜯어보자고요. Go go! 짠! 지금부터 데이지 코디 아이템들을 열어볼 건데 오늘은 특별히 소품을 만들어 왔어요. 봉투들을 이렇게 펼쳐준 다음에 요 막대를 돌려서 화살표가 가리키는 순서대로 열어볼 거예요. 자, 준비. 얍! 어, 의상! 첫 번째는 바로 의상이에요. 다음은 헤어! 헤어가 두 번째. 아, 다시 다시. 어? 이 방향이면 소품이겠죠? 세 번째는 소품. 자, 이제 확률은 반반. 신중하게. 어! 뭐야, 내 막대. 어디 갔어? 안 돼, 돌아와, 막대야. 와, 대박. 진짜 돌아왔네. 빨리 다시 돌려볼게요. 네 번째는 마스코트가 나왔어요. 순서대로 의상, 헤어, 소품, 마스코트, 인형 이렇게 열어볼게요. 의상부터. 오늘 의상은 두 세트가 들어있는데 왼쪽은 좀 청순한 느낌이고 오른쪽은 좀 더 캐주얼? 컨츄리 느낌이랄까? 둘 다 귀엽죠? 다음은 헤어. 귀엽게 따은 양갈래 머리랑 데이지 패턴이 그려진 두건, 그리고 데이지 모양 헤어 장식까지 들어있어요. 오늘 헤어 아이템이 엄청 많은데요? 다음. 오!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들어있는데 저는 이 데이지가 그려진 클러치가 마음에 드는데요? 오늘 마스코트는 누구일까요? 항상 마스코트가 제일 궁금한 것 같아요. 어? 뭐야, 크리미? 오늘 마스코트는 크리미였네요. 데이지 원피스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 그쵸? 마지막으로 데이지 인형까지 잘 왔고 오늘 개봉도 성공! 이제 헤어를 씌워주고 데이지 헤어 장식도 달아주고. 어? 근데 이거 귀걸이로 해도 예쁠 것 같지 않나요? 오, 좋아. 잘 어울리는데?
첫 번째 코디 완성! 자연스럽고 편안한 느낌이 드는 코디예요. 뭐랄까 약간 시골 데이지 농장 같은 곳에서 살고 있을 것 같은 느낌? 이렇게 데이지 꽃다발을 들어도 잘 어울리죠? 자, 그럼 다음 코디. 두 번째 코디는 아까보다는 좀 더 세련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여기저기 포인트로 들어있는 데이지 꽃이 완전 찰떡이죠. 자, 그럼 상큼한 봄이 느껴지는 데이지 페이퍼돌 같이 만들러 가볼까요? Go go! 오늘의 준비물 도안, 코팅지, 가위, 풀테이프, 테이프입니다. 일 번, 삼 번 도안은 양면 코팅해주시고 이 번 도안은 앞면만 코팅, 사, 오, 육 번 도안은 따로 코팅하지 않고 준비해주세요. 코팅 작업이 다 끝났다면 가위로 모두 오려줍니다. 보관함부터 조립해줄게요. 로고가 그려진 파츠는 점선을 따라 안쪽으로 접어준 다음 화면과 같이 로고가 앞쪽으로 보일 수 있도록 배경지에 감싸서 붙여줍니다. 이제 옷장 파츠 위로 옷장 문을 달아줄게요. 테이프로 옆쪽을 붙여서 열고 닫을 수 있는 문으로 만들어줍니다. 이제 만들어둔 보관함과 옷장을 앞뒤로 붙여주세요. 헤어는 앞뒤 파츠를 겹친 후 표시된 부분에 테이프를 붙여서 연결해주세요. 봉투 도안은 가운데 선을 따라 반으로 접어줍니다. 그 다음 위쪽을 제외하고 테이프로 막아주세요. 나머지 봉투들도 동일하게 만들어주고 화면을 참고해서 각 봉투에 알맞은 파츠들을 넣어주세요. 파츠를 넣고 봉투 위쪽을 테이프로 막아줍니다. 마지막으로 만들어둔 모든 아이템들을 봉투에 넣고 위쪽을 테이프로 막아줍니다. 데이지 페이퍼돌 완성! 오늘은 이렇게 데이지 페이퍼돌을 만들어 봤는데요. 다음에는 어떤 코디를 만들어 볼까요? 원하는 코디가 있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오늘도 예쁘게 만들어 보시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